순종이라는 단어는 참 우리에게 어떤 측면에서는 어떤 분들에게는 뭐 순종이 쉽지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아, 순종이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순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어려움인지 그것을 공감하실 겁니다. 성경 안에도 큰 순종과 작은 순종이 저는 있다고 봐요. 어떤 사람의 순종은 우리가 따라가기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순종들이 있지요. 아브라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22장에서 보인 그 아브라함의 순종은 정말 어떻게 인간이, 사람이 그렇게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까지 순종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나는 감히 따라갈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순종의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작은 것이지만 그 작은 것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너무나도 큰 어려움이 오게 되는 그러한 부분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순종은 작은 순종도 큰 순종도 분명히 이 자아가 꺾여야 하는 과정을 통과하지 않으면 결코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먼저 자기의 부인이라는 단계가 필요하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이 순종의 2단계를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좀 보면은요, 예레미야의 순종, 어제도 우리가 본문을 살펴봤지만 예레미야가 말을 하니까요, 이 성전의 총감독되는 바스훌이요, 막 예레미야를 때렸습니다. 폭력을 행사하고요, 아예 목에다가 착고 같은 걸 나무를 채워가지고 못 도망가게 묶어놓고요, 그냥 하룻밤을 지내게 하기도 하고요, 이런 고난을 당해요. 이게 예레미야가 보인 순종의 대가였어요. 뻔히 알거든요. 내가 순종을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몸에, 육체에 어려움이 올 것을 알아요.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지금 순종하고 있다는 거죠.
어제 예레미야의 순종의 겉모습이 있었다면 오늘 성경 본문은 그 순종을 위한 예레미야의 내적 몸부림, 내적 갈등이 어땠는가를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오늘 본문 7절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 나를 조롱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권유하심으로 라고 이야기해요. 권유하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권유를 받아 순종한 겁니다. 그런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자, 이런 표현이 예레미야의 마음이 좀 불편함이 여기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나보다 강하시니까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순종하고 나니까, 권유를 받아들이고 순종하니까 내가 조롱거리가 되었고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그러면 무엇 때문에 조롱을 당했는지 8절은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선지자의 주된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파멸, 멸망. 이 예루살렘 성은 망한다. 바벨론으로 잡혀간다. 성전도 무너진다. 너희는 대항하지 마라. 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라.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포로의 기간이 끝나면 보내주실 것이다. 그걸 외쳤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이것이 지금 예레미야의 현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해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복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잘 됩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정말 여러 가지 원하는 것대로 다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예레미야의 이야기는 무엇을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다 잘 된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중심이 누구냐는 거죠.
나 자신의 개인적인 영달을 위하여서 순종해서 잘됨이라는 것을 끌고 오는 것이 성경의 온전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목사님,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 됐는데요. 물론 맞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그 모든 사람의 순종의 중심은 자기 자신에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께 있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순종하다가 모욕, 조롱당했습니다. 그 조롱이 치욕과 모욕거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그에게 다가온 것은요, 온갖 사람들의 어려움. 뒤에도 살펴보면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전하니까 왕이 너무나 열을 받아가지고요, 그 막 구덩이에다가 가둬버립니다. 진흙 구덩이 속에다가 막 사람을 감금시켜 놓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하 감옥에다가 넣어버린 거예요. 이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이 돌이키기보다는 그 말씀을 거부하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예레미야에 대해서 박해하고 모욕하고 치욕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런 선지자의 심정. 여러분, 인간은 자극에 민감하잖아요. 외부적인 환경에 민감하잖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요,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이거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지만 어떻게 이렇게 계속하냐? 이러다 나 죽으면 누가 책임지냐? 물론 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만, 그래가지고 나 하나님 말씀 이거 못 전하겠다. 내가 어떻게 이렇게 계속 전하냐? 아무도 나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고 이렇게 말씀 전하는 것 더 이상 못하겠다 라는 이 포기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9절인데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겠다. 그의 이름도 말하지 아니하겠다. 내가 이거 못 해먹겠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날마다 수치 모욕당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래도 신앙생활 해야 돼? 내가 신앙생활하면 가족도 싫어하고, 내가 신앙생활하면 친구들도 싫어하고, 내가 신앙생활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으로도 뭐 기독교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고, 아이고 나 이제 이거 교회 안 다닐란다. 내가 교회 다녀서 내가 무슨 유익이 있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 입을 꾹 닫아놓으니까 이 속에서 어떠한 일이 생겨요? 나의 마음이 불 붙는 것 같아서. 이 속에서요, 막 불이 올라오는 거예요. 불이. 이게 분노의 불이 아닙니다. 이 속에서요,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사명에 막 불이 올라오는 거예요. 불이. 그래서 골수에 내 뼛속까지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답답하여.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내가 증거하지 아니할 수 없구나. 이것이 바로 선지자의 내적 순종을 향한 갈등의 모습이 여기에 저는 기록이 되어 있다고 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저는 이끄는 원동력이라고 봐요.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심은 어떻습니까? 선지자는 어떤 때는 이렇게 거친 표현도 있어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 영혼, 하나님이 은혜를 준 영혼 안에는 골수에 사무치는 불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명자요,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아닙니까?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지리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하지만 또 내 육신 안에 불순종하고 싶은 그런 생각, 그 속에서 갈등하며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갔던 사도 바울을 우리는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 시련이 오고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골수에 사무치는 불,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네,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여러 어려움들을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 주변과 형편과 상황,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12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선지자의 답답한 마음을 이제 골수에 사무치는 불을 인정하며 내면적인 부분에서 이 소명에 대한 갈등을 이제 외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의인을 시험하시는 분이세요. 순종하도록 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폐부와 심장, 다른 말로 이건 마음에 대한 상징물들이거든요. 마음을 보시는 분이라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어 싸운즉, 이 모든 형편과 처지와 상황을 아뢰어 싸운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지금은 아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자체가 재앙이자 심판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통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소서라고 이 선지자는 지금 골수에 사무치는 불을 가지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 내 입을 닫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의 이 억울함과 답답함을 주여 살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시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 무엇이죠? 13절 말씀 보니까요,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그는 기억하고 자신의 답답함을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바꾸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우리는 순종을 너무나도 때로 손쉽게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이렇게 예레미야가 말하고 있는 바닥까지 가서 철저하게 자신을 꺾고 하는 순종을 경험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적절하게 교회에서 뭐 이거 하라니까 이거 하고, 뭐 저거 하라니까 하고, 뭐 이거 하라니까 이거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는 순종 말고 정말 내 자신을 꺾고 순종할 때 오게 되는 여러 어려움을 감내하고 이 골수에 사무치는 불을 경험하고 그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께 상황을 다 쏟아 아뢰이며 울며 통곡하며 그 하나님의 순종의 길로 걸어가는 것, 이것이 내면과 외적으로 보이는 온전한 순종의 모습은 아닐까요? 예레미야 20장 안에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들을 보면 14절부터 18절에 보면 얼마나 예레미야의 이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으면요. 결론은 그거예요. 어려운 말 많이 적혀 있지만 내가 왜 태어났지? 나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이런 고생 안 할 텐데 이게 왜 내가 태어났는고? 자신의 태어남까지도 한탄할 정도로 이 예레미야가 깊은 어려움 가운데 깊은 갈등과 내적 어려움 속에서 끝까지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예레미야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신약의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신약은 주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도다. 우리 속에 강권하시는 거예요. 에이, 내가 이런 거 다 치워버릴까? 에이, 내가 뭐하러 이걸 뭘 한다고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뭘 한다고 내가 이렇게 섬기고 다 치워버릴까? 그런데 주의 사랑이, 주의 말씀이 강권하시는도다. 골수에 이 사무치는 막 불이 올라와서 내 마음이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강권하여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순종의 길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을 위한 내적인 몸부림이 있어요. 쉽지 않지요. 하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 선지자를 통하여 이루셨고, 그 순종을 내적 갈등과 외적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선명하신 뜻을 선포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 이러한 순종이 우리의 생애와 삶 가운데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